자, 오늘은 의료법 세 번째 시간으로 면허 취소와 자격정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면허 취소는 어, 요런 항목이 딱 있어요. 자, 육십오 조의 일 번을 보면 제팔 조 각호. 그럼 제팔 조 각호가 뭐냐? 이거예요. 의료인 결격. 자, 우리 의료인 결격했죠? 정신질환자, 마약대마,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피성년, 피한정, 후견인, 의료 관련 법령 위반, 금고 이상의 형. 정신질환자, 마약 중독자, 피성년, 피한정, 후견인, 의료법 위반, 금고 이상의 형. 자, 요 사람은 면허 취소도 되고 후견아, 그죠? 어, 아예 될 수가 없는데 면허를 받았다? 그러면 면허 취소가 되는 거예요. 결격 되지도 않고. 자, 그 다음에 자격정지 처분 기간 중에 의료행위를 했거나, 자격정지 조금 이따 할 거예요. 삼 회 이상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세 번째 그냥 넘어가도 돼요. 우리 이제 조무사 시험에서는 자, 사 번. 면허를 대여하는 경우. 면허증 빌려준 경우. 어, 내가 의사인데, 내과 의사인데, 지금 내, 내외산소, 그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외산소과 정말 희귀한과, 그죠? 내과 의사인데 내가 일 년 동안 좀 몸이 아파서 쉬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내 아는 사람이 좀 빌려달래. 너무나 빌려주고 싶죠, 그죠? 야, 한 달에 몇백씩 줄게. 빌려주고 싶죠? 네. 빌려주지 말아라. 면허가 취소된다. 자, 그 다음, 어, 오 번은 이제 삭제된 거고, 자, 육 번은 제사 조 육 항을 위반하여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하는 경우. 자, 제사 조 육 항이 뭔데요? 예, 일회용 의료기기 재사용. 아, 어머 세상에, 일회용 그거, 일회용 주사기 그거 몇 푼 한다고. 예, 했어요. 자, 우리 항상 법은요, 의료법뿐만이 아니고 법은 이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인간들이 뭔 짓거리를 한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우리가 미래에 사람들이 뭔 짓을 할 줄 알고 법을 만들어요. 항상 뭔 짓을 먼저 한 거야. 네, 마찬가지예요. 요거 일회용 의료기기, 이거 일회용 주사기 재사용했었잖아요. 그때 막 그래가지고 C형 간염 완전히 크게 빵빵 터졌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 참 이게 지금 일 번은 뭐 면허 취소 돼야 될 것 같고, 이것도 그죠? 어, 돼야 될 것 같고, 면허증 되어도 예, 면허 취소 돼야 될 것 같아. 근데 완전히 육 번에 생뚱맞죠. 그죠? 왜 그래요? 어, 너무 기가 막혀서 여기에 넣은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자, 면허 취소 갈게요. 의료인 결격, 자격정지 삼 회, 면허증 대여, 일회용 주사기 재사용. 사실은 의료기기 재사용인데 제가 외우기 쉽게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의료인 결격, 자격정지 삼 회, 면허증 대여, 일회용 주사기 재사용. 이 면허 취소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시험에는 면허 다음 중 면허 취소 요건에 해당하는 것은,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하면서 자격정지를 싹 넣어요. 자격정지. 자, 자격정지는, 음, 자, 다음 각호를 했을 때, 뭐를 좀 진하게 하자. 너무 흐려. 흐려, 흐려. 어디 있어? 진한 거. 진하게, 진하게. 네. 위에도 진하게 할 걸. 그죠? 어. 자, 이 일 년의 범위 내에서 면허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자격 정지는 일 년이고, 여기 면허 취소는 뭐 삼, 최대 삼 년이긴 해요. 예. 면허 취소가 완전 취소가 아니랍니다. <laughs> 자, 자격 정지는 이게 많아요. 사실은 많아. 근데 많은데 제가 학생들한테 딱 두 가지만 하자고 해요. 왜냐면 그 밑에 게 너무 많아. 너무 많고 그게 어떤 한 그 카테고리로 모아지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 음, 자, 일단 두 개만 해봐요. 나중에 또 시간이 있으면 뭐 보충하든가. 자, 여기에 보면 의료인 품위 손상, 그 다음에 이 번이 일회용 의료기기 재사용. 어, 이거랑 똑같네요? 아, 안 똑같아요. 요거는 재사용했을 때만, 얘는요, 어, 재사용해서 생명이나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한 거. 네, 차이 나죠. 어쨌거나 너는 사용만, 뭐 C형 간염 걸리든 안 걸리든 상관없이 너가 일회용 주사기 의료기기 재사용했다, 자격정지 일 년 시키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의료인 품위 손상이 많아. 일곱 개예요. 자, 그거를 일단, 어, 볼 거예요. 자, 자격정지. 여기에서 자격정지는 제가 두 가지만, 음, 학생들한테 두 가지만 하자고 해요. 이 너무 많으면 의료법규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할 것 같아서 일단 자격정지는 의료인 품위 손상, 그 다음에 일회용 의료기기 재사용만. 여기요. 이거는 재사용해서 면허 취소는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근데 의료인 품위 손상이 일곱 가지야. 네. 자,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것, 비도덕적 거짓 과대 광고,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다른 의료기관 유인, 다른 약국으로 유인. 끝이에요. 자, 첫 번째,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것 뭐예요? 내가 이비인후과를 딱 갔어. 탁 들어갔는데, 음, 딱 들어갔는데 거기에 의사가 오방색 옷을 입고 막 방울을, 음, 방울을 막 흔드는 거야. 그러면서 아, 네가 보아하니, 어, 목에다가 쌀을 확 던지면서 목이 아파서 왔구나. 내가 약을 지어주리라 하면서 어, 춤을 한바탕 쫙 추는 거야. 어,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것. 그러면서 네가 어, 이 약을 먹지 않으면, 혹은 부적을 딱 써주면서 이 부적을 쓰지 않으면 평생 동안 목을 못 쓸 것이다. 오, 이런 말을, 이런 말을 막 하는 거예요. 자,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거죠. 자, 이게 의료인 품위 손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도덕적 진료행위. 이거 뭐예요? 몰카, 몰카, 몰카. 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는 다 머니, 돈에 관련된 거예요. 자, 거짓 과대 광고 왜 해요? 돈 벌라고. 자, 그 다음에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 돈 벌라고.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특정 의료기관 유인, 특정 약국으로 유인. 이거 다 뭐라고요? 네, 돈 때문에. 자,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것, 비도덕적, 거짓 과대 광고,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특정 약국으로 유인, 특정 의료기관으로 유인. 이게 의료인 품위 손상이에요. 자, 그러면 거짓 과대 광고 그렇고, 자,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 자, 다섯 번째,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전공의는 레지던트죠. 자, 그 우리 서울 아산병원, 음, 뭐, 그다음에 서울대병원, 그다음에 세브란스, 뭐 이런 뭐 빅쓰리, 빅파이브. 자, 거기에서 일단 레지던트를 하고 하면 어쨌거나 되게 뭐 케이스도 많이 보고 뭐 퀄리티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죠? 음. 그래서 그 좀 더 좋은 상급종합병원으로 내가 전공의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금품을 어, 교수님 저를 뽑아주세요 하고 금품을 주고받는 행위. 자, 이거가 그냥 법 만드는 사람들 머리에서 그냥 나왔을까요? 아니라고 했죠? 예, 뭔 짓을 한 거예요. 다. 첫 번째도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거 했고, 비도덕적 몰카 했고, 거짓 과대 광고 했고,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 요구했고, 자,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내가 땡땡 병원 갈라는데 내가 그 뭐야, 내가 뭐 근무하는, 음, 내가 어, 근무하는 혹은 어, 친구 이런데 유인하는 행위 하지 말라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약국 밑에 약국 가세요? 네, 왜요? 그 밑에 있는 약국이 나한테 음, 월 뭐 몇백만 원씩 어, 아니면 뭐 인당 뭐 만 원씩 수수료를 줘. 그렇게 담합을 했다는 거예요. 네, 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뭐라고요? 품위 손상. 자, 품위 손상은 일 번, 이 번 빼고는 다 돈에 관련된 거예요. 예, 돈 때문에 제발 품위를 떨어뜨리지 말아라. 자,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한 것. 옛날에 누군가 했다는 거예요. 자, 비도덕적, 몰카, 거짓 과대 광고, 이상하게 많은 진료비, 전공의 관련 금품 수수, 음, 특정 의료기관 유인, 특정 약국으로 유인이에요. 자, 이것이 의료인 품위 손상이면서, 자, 이렇게 의료인 품위 손상을 하면 자격정지 일 년이에요. 이것도 자, 일회용 의료기기를 재사용했을 때, 자, 그래서 자격정지는 많은데 두 개만, 두 개만 하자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지 의료인이에요. 자, 한지 의료인은 이 법, 이 법이 뭔데요? 의료법. 자, 이 법이 시행되기 전에 면허를 받은 한지 의사, 한지 치과의사, 한지 한의사를 한지 의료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는 이게 한지가 무슨 뜻이에요? 네, 지역을 한정한다. 한지. 지역을 한정했어. 너는 요 지역에서만 어, 의료행위를 해 라고 한 거예요. 자, 의료법이 생기기 전에 이제 한의사를 예로 들어볼게요. 어떤 마을에 한의사가 있어요. 있는데 되게 좀 할아버지가 한의사였고 아버지가 한의사였고 내가 한의사야. 근데 내가 육십인데 얼마나 그 명이겠어요. 그죠? 허준이죠. 허준. 네. 자, 그런데 어, 의료법이 딱 생기면서 이 사람은 네, 한의대를 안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졸지에 이 사람이 무면허가 된 거예요. 무면허, 무면허. 그럼 세죠. 자, 그런데 어, 뭐, 그래서 이제 그 무면허 그 사람한테는, 면허를 받지 않는 사람한테는, 예, 하지 말아라. 이렇게 땅땅땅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어, 졸지에 무면허 의, 의료행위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옆에 그 옆에 어, 어, 새로 졸업한, 한의대를 졸업한 한 뭐 서른둘, 셋 애는 한의사가 왔는데, 어, 그거 좀 예를 들은 거예요. 어, 눈이 아파서 갔는데 눈이 아프다고 했는데 눈은 더 나빠지면서 다리가 튼튼해졌어. <laughs> 그 다음에 내가 목이 아파서 갔는데 목은 더 나빠지면서 눈이 밝아졌네. 예를 들어서 영 탐탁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몰래 몰래 그, 어, 의료 한의대를 나오지 않은 예전부터 할아버지, 아버지, 어, 나로 삼 대로 내려오는 한의사, 그런 의사한테 갔겠죠. 어. 너무 잘 고치는 거야. 자, 그런 일이 그 마을에서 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일어나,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 다 무면허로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법을 만들었죠. 자, 그래서 의료법 생기기 전에 더 그 의료법 생기기 전에 그 지역에서요, 몇 년 동안요? 네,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십 년 이상, 어, 뭐 일 년, 이 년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십 년 동안 어, 의료 업무에 종사했으니까 잘 하겠죠, 그죠? 얼마나 잘 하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한지 의료인은 한지 의사, 한지 치과의사, 한지 한의사. 자, 여기에 한지 간호사 없어요. 한지 조산사 없어요. 의사만 십 년 이상. 자, 요거랑 뭐랑 또 같이 내냐면 이거, 이거, 이거. 접골사, 침사, 구사. 이걸 내요. 자, 얘네들은, 어, 이 사람들은 뭐라 그런다고요? 네, 의료 유사업자. 접골사, 침사, 구사를 의료 유사업자라고 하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법이 시행되기 전에 규정에 따라서 자격을 받은 자. 접골사는 뭐예요? 뼈. 침사는 침, 구사는 뜸. 네. 그래서 이 한지 의료인하고 의료 유사업자하고 섞어서 잘 내요. 자, 문제 한번 우리 풀어봐요. 자, 우리 면허 취소 했었죠? 네. 의료인의 면허 취소 요건, 음, 요건 중, 음, 면허증 빌려준 경우도 해당한다. 요건 중 면허증 빌려준 경우도 어, 면허 취소에 해당한다. 오엑스. 오죠? 오죠?
자, 우리 이렇게 됐으니 의료인 면허 취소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의료인 결격. 자, 의료인 결격 뭐라 그랬어요? 정신질환자, 마약, 네, 대마, 향정신성 중독자, 피성년, 피한정, 후견인. 그 다음에 의료 관련 법령 위반, 금고 이상의 형, 금고 이상. 음. 형을 선고받고 뭐. 자, 그 다음에 어, 의료인 결격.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면허증 빌려준 경우. 그 다음에 삼 회 이상 예, 자격정지. 혹은 뭐 자격정지 기간 중에 일을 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뭐가 있었죠? 예. 어, 의료 일회용품. 일회용, 일회용, 어, 의료용품 기기 재사용. 재사용이죠. 재사용해서, 그죠? 세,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끼친대, 끼친 때, 자, 요럴 경우가 의료인 면허 취소예요. 자, 그러면 다시, 어, 정신질환자인 경우, 이거는 뭐죠? 의료인 결격이면서, 그다음에 의료인 면허 취소, 어, 사유가 된다. 뭐예요? 오엑스, 어, 오죠. 오죠, 오. 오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자격정지. 자, 자격정지는 일 년이라 그랬어요. 우리 두 개밖에 안 했어요. 뭐요? 의료인 품위손상. 그 다음에 어, 일회용 의료기기 재사용 했을 때. 자, 그래서 자, 의료인 품위손상은 어, 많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의료인 품위손상. 자, 다음 주 한번 해보세요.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하는 의료, 조산, 간호행위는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한다. 오엑스, 어, 오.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하죠. 오. 자, 그 다음에 어, 특정 기관으로 유인하는 것은 음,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한다. 역시 이것도 오예요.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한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의료인 품위 손상은? 의료인 품위 손상의 벌은 뭘까요? 네. 의료인 품위 손상을 했을 때 면허 취소가 된다. 오엑스. X죠. 뭐예요? 자격정지 일 년. 네. 자, 그래서 우리 의료인 품위 손상하고 자격정지하고 섞어서 시험을 많이 내요. 자, 그러면 어, 의료인 품위 손상, 네, 음, 전공의 관련? 음, 어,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한다. 그죠? 어, 의료인 품위 손상에 해당해요. 자, 그 다음에 음, 그거 할까요? 자, 한지의료인. 한지의료인은 한지의사, 한지 한의사, 한지 치과의사, 한지 조산사이다. X, X, 그죠? 조산사가 아닌 거죠, 그죠? 얘가 아닌 거예요, 얘가, 얘가. 얘가 아닌, 얘가 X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는 한지 의료인은 접골사, 침사, 부사이다. 아니에요. 얘네는 뭐예요? 네. 의료유사업자. 저는 네. 의사, 오엑스, 네, X. 역시 이 사람들은 네, 한지 의료인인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